안녕하세요. 학교에서 배우지 않지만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 것들에 대해 살펴보는 이것또알입니다. 오늘 말할 얘기는 다녀오기입니다. 어딘가에 갔다 오는 것. 이런 얘기를 도대체 왜 하느냐 싶겠지만 그래도 할 얘기가 있습니다. 어딘가를 갈 때 길을 따라가죠. 그리고 그 길을 쓰는 것은 사람과 차가 있습니다. 사람과 차는 서로 가까이 있죠. 그래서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람과 차가 부딪히면 무조건 사람이 손해라는 거예요. 누가 더 잘했냐 잘못했냐를 따지는 게 사실 별 의미가 없습니다. 만약에 차가 잘못했다면 사람 파란불인데 차나 오토바이가 들어와서 사고가 난 것, 아니면 사람이 잘못한 경우는 사람 빨간불인데 억지로 건너다가 차와 부딪히는 거겠죠. 그런데 둘 다 결과는 똑같습니다. 차는 조금 다치고 사람은 많이 다치는 거예요. 차는 금방 고칠 수 있고 사람은 금방 고치기 어렵습니다. 병원 가면 된다고요? 예를 들어 장난감 로봇이 있어요. 장난감 로봇을 벽에 힘껏 던지고 부서지면 그 로봇을 다시 조립합니다. 왠지 모르게 뭐가 헐렁헐렁하고 예전과 다르죠? 여러분, 병원에 간다고 해서 사고 나기 전과 후가 완벽히 같아질 수는 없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차 사고가 나서 허리를 다쳤는데 허리만 고쳐선 되는 게 아니에요. 몸 전체가 충격을 받기 때문에 몸 전체를 다 확인을 해봐야 돼요. 그런데 내 몸 전체를 아주 작은 것 하나하나까지 전부 다 살펴볼 수는 없는 거예요. 제가 사고가 나면 사람만 손해다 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자동차를 운전하는 사람도 정신적인 충격이 있어요. 그러나 사고가 나서 장애인이나 불구가 되는 고통이 정신적인 충격에 비해서는 훨씬 더 큰 손해예요. 특별히 차 사고는 미리 알려주는 예고편이 없어요. 단 한순간 일 초, 일 초면 돼요. 그런데 사고 후의 고통은 평생을 간다는 거죠. 번쩍하고 평생이 힘들 수 있는 거죠. 사람과 차의 대결은 사람이 너무 불리하기 때문에 사람이 더욱더 조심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. 그게 아니라면 자동차 운전자를 백 퍼센트 믿어야 돼요. 자, 여러분 가족이나 아는 사람들 중에 자동차를 운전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. 그 사람들은 백 퍼센트 차 사고를 일으키지 않는다 라고 확신할 수 있나요? 아니겠죠? 결국 내가 더 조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바쁘게 살기 때문에 음악 들을 시간도 없고 영상을 볼 시간도 매우 부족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길을 걸을 때만이라도 음악이나 영상을 듣고 보려고 하는 거죠. 게다가 길거리는 시끄럽기 때문에 소리를 높게 두죠. 하지만 위급한 상황에 차가 빵빵거리면 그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돼요. 그리고 차가 무작정 나에게 다가오면 그것을 보고 피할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길을 걸을 때 주변 상황을 듣고 볼 줄 알아야 돼요. 길을 걸을 때는 스마트폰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어쩔 수 없이 하더라도 소리는 조금 작게, 그리고 보는 것은 정말 안 돼요. 사고는 순간이고 그 고통은 평생을 가기 때문이에요. 사람들은 좋은 일이 나면 소문내고 자랑해요. 그러나 나쁜 일, 어려운 일이 닥치면 그것을 감추려고 합니다. 여러분이 알고 있는 차 사고가 생각보다 훨씬 많다는 거예요. 여러분이 아무리 멋있고 잘나고 똑똑하고 예뻐도 그날 집에 제대로 돌아오지 못한다면 다 소용없는 것이 돼요. 오늘 하루도 무사히 다녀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.